<laughs> 안녕하세요, 잔디입니다. 제가 오늘은 미소님이 한 탈출맵 스마트폰의 반란을 하려고 하는데요. 특별히 제가 미소님의 스킨을 빌려서 해보았습니다.
내가 미소.
<laughs> 제 친구 코린님이랑 하고 있어요.
나 미소야.
마인크래프트 PE 탈출맵 스마트폰의 반란. 블럭 부수기 허용. 날기 NO. 제작자 연잉 Y.
어머, 블럭이 있네.
아, 아파. 즐겁게 플레이해주세요. 너 나 때렸지?
어머, 블럭이 있네.
하지마.
알았어.
자, Go! 네가 주인공해. 내가 스마트폰 해볼게.
네가 해석해.
그래. 평화로운 어느 날 스마트폰들은 반란을 일으켰다.
이럴수가, 내 스마트폰이 <coughs> 사라졌어. 안 되겠어. 스마트폰을 찾아 떠나자.
앞으로 가보자! 야! <coughs>
수상한 지하가 있다. 들어가 보자.
빠밤. 어, 뭐야. 아니! 우리를 괴롭히던 사람이잖아! 앞으로 우리가 괴롭혀주마. 하하하하. Go go! 앞으로 가보자. 따다다다단 따단.
이건 세상에서 제일 귀찮다는 점프맵이다. 올라가서 스마트폰을 찾아보자.
스킵의 방이 있습니다.
아,
스킵의 방은 안 합니다. 저희 꺼지라고.
아,
아, 욕을 써서 죄송합니다. 어, 야, 나 이제 진짜 건들지 마. 하이! <laughs>
날 보라고. 아,
넌 나를 바라봐. 넌, 아!
짠.
미소님의 심정을 알았습니다. 아야.
나 잘하지. 근데 아까 저기서 뭐,
야!
아까라니. 어, 나 고기 줘라.
꺼져. 그래, 알겠어.
나 돼지, 아니, 소고기
스테이크. 스테이크. 요. 64개로 설정. 불러오기. 누나 주세요 해봐. <laughs> 하하, 이 새끼. 처먹어라, 이 새끼야. <laughs>
처먹을게.
하이! 아야.
아이고, 맛있어라.
힐. 회복.
비켜.
아, 누나.
비켜.
특별 출연 코린씨.
누나에게 양보해.
내가 더 빨리 태어났다. 한 2달? 아! 꺄!
여기서 막혔어.
꺄!
제가 어제 폰을 돌려받았거든요. 2달 만에 하는 마크예요. 그래서 점프맵을 못한답니다. 원래 잘했는데, 씨!
아, 원래 못했잖아.
아, 원래 못하고 점점 잘해지지. 두 칸 점프맵은 기본임? 아, 씨발. 아, 미안해. 아이, 나 이거 안 할 거야.
오크 안 한다는 줄.
분명 블럭 부수기 허용한다고 했습니다.
맞다. 여기 세 칸 점프맵 있어.
블럭 부수기 허용.
블록 날아갔어.
어, 아이스 점프맵? 호이! 안 돼, 안 돼, 안 돼.
우와.
호이! 안 돼! 호이! 했냐? 아! 여신님이 나를 안 따라주신다.
내가 여신임.
행운의 여신. 아, 행운의 여신님 절 따라주세요.
내가 행운의 여신임.
똥 싸고 있네.
나 행운아야.
뭐래.
아, 진짜로.
진짜?
너 복권 당첨돼 봤냐?
<laughs> 니네 엄마.
아니, 나.
5,000원?
어. 내가 엄마.
<laughs> 너 10만원 타봤냐?
어.
그것도 운이다. 어려웠다. 운빨이다!
스마트폰 어서 와. 스마트폰. 얼른 안 와?
아였다. 노래 틀고 할래?
아니.
마지막에 부금으로 노래를 틀어줄 거야. 아, 예, 아. 아, 예, 아, 예, 아, 예, 아, 예, 아, 예.
스마트폰 어서
나 이상한 데로 빠진 거 기분 탓? 아야. 네, 스킵의 방을 한번 가보죠.
빨리 나와.
스킵의 방. 어머, 이런 버그가 있을 줄이야.
안녕?
꺼져, 꺼져, 꺼져.
빨리 스마트폰 읽어. 후.
흐!
드디어 찾았다.
제발 나 좀 그만 괴롭히라고!
그딴 식으로 하지 마.
싫어. 빨리 말해.
내가 너를 언제 괴롭혔다고 그래?
점점점.
야, 네가 해.
왜?
못할 것 같아.
그럼 내가 주인공 할게. 네가 스마트폰 해.
어.
야, 어디가? 흐, 힘들게 찾았는데 도망가다니. 근데 내가 뭘 괴롭혔다는 거지? 세이브. 야! 오늘은 푹 자놔야 해요.
야, 종이 태우는 거 있잖아.
야, 응.
거기에서 어떤 사람이 후아유 했는데 그걸 거꾸로 봐가지고 유후로 됐다.
응. 야, 여기 방송이다.
미안. 물을 찾아 착지하자.
착지해라.
뻑큐로. 아야. 안 아파.
아야. 실. 야. 1편 곧 끝날 것 같은데. 응? 그럼 어떡해?
이 카트는 뭐지? 여긴 또 어디고 일단 카트를 타보자. 카트를 타고 앞으로 가는 점프를 해보자. 뭐? 나는? 아,
오, 텔레포트.
아래로 가는 거. 오, 참고해야겠다.
딴딴딴딴딴.
여긴 어디지?
세이브방.
왜 내가 읽고 있지?
스마트폰이다.
이제부턴 내가 괴롭혀주지. <coughs>
시작 지점. 으아! 여긴 도대체 어디야, 유유. 양만 가득하잖아. 이걸로 뭘 하라는 거지? 비켜봐.
시작지점.
시작 지점을 중심으로 왼쪽으로 3칸, 위로 8칸, 오른쪽으로 4칸을 가면 이번 스테이지에 중요한 아이템이 있다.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편 섬까지 양털로 이어서 가보자.
위로 8칸 또 뭐? 위로 8칸 다음에. 아, 유사 위로 8칸 다음에 뭐야?
나나나나나나.
야.
기다려봐. 양부터 죽여 일단. 가위 있냐?
아니?
네가 저기 표지판 읽어봐.
아, 나 지금 여기 서 있는데. 어디? 위로 8칸 다음에.
왼쪽으로 3칸, 위로 8칸, 오른쪽으로 4칸.
하나, 둘, 셋, 아. 아, 아. 네. 오른쪽으로 4칸 그리고.
오른쪽으로 4칸.
끝?
응.
아, 가위.
아니.
양털은 내가 가져야지. 아, 왜 다 죽였어? <laughs> 너 양털 몇 개야?
9개. 어? <laughs>
어디 보자. 반대편 선까지 양털로 이어서 가봐. 아, <laughs> 9개밖에 없으면 흙이 있지.
천재인데? 나나나나나나.
다다다다다.
나에겐 나무가 있다.
어씨.
일로 와라.
응? 나 흙 하나 있는데.
나에게는 too many mods가 있다. 그냥 와. 돌.
빨리 갑시다.
야, 너 가.
1편을 마무리해야 할 것 같아요, 여러분. 헤헤.
마무리.
마무리. 아니야, 여기까지 갈 거야.
그딴 거 하지 마. 아, 곧 너무.
알겠어. 아, 진짜.
끝, 끝, 끝.
아, 기다려. 아, 진짜 하지 말라고. 여기까지 갈 거야. 여기까지 간 다음에. 야, 너 어디, 뭐 하냐?
너의 뒤를 따르고 있어.
더 필요하다.
한 10개. 10개면 될 것 같은데.
딴, 딴, 따라라라람, 딴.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나 방금 잔디를 봤다. 기분 탓인가?
잔디? 잔디? 잔디 누님.
네 등 근육 있다.
응?
스티브. 어.
허이!
왜 끝까지 점프맵을 만들어?
또 용암이잖아. 여기선 또 어쩔라는 걸까? 빠라바라밤빰. 오늘은 여기까지. 뜨든. 빠라밤 빠바밤. 지금까지 잔디였습니다.